오늘 엄나무밭 풀베기 작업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 풀이 이렇게 엄청나게 자랐습니다. 올해는 풀도 유독 더 많이 자랄 것 같네요. 이렇게 엄나무가 올해 이월 달에 심은 나무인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뭐 여기는 뭐 걸태비라든가 뭐 복합비료 이런 화학비료를 일체 지금 주지 않고 심은 후에 그대로 어떻게 보면 방치하다시피 놔둔 상태거든요. 근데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. 이 나무는 아주 대가 상당히 굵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보시면 여기 비닐 멀칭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 밀, 멀칭을 한 부분은 풀이 안 나옵니다. 풀이. 그래서 이런 이제 발화구라든가 이런 게 멀칭 안 한 부분에서 이쪽으로 나오는데 풀베기가 아주 수월합니다. 이렇게 해놓으니까 어린 묘목을 처음 심을 때는 이런 식으로 예, 비닐 멀칭을 예, 묘목 주변을 해주면 풀베기도 좋을 뿐만 아니라 이게 물을 한 번도 지금 주지 않고 어, 기르고 있거든요. 그래서 가물어도 가뭄을 타지 않고 예, 그대로 지금 잘 자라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지금 풀을 비워주고 있는데 풀을 베을 때 나무를 자르는 경우가 거의 없더라고요. 이렇게 주변에 풀이 없기 때문에 가쪽으로 멀칭한 부분 쪽으로 예, 풀 예취기를 돌려주면 자동 예, 풀베기가 마무리가 됩니다. 다음에 이제 좋은 게 이렇게 이제 풀을 어린 유목일 때 이게 이제 풀을 어느 정도 키워주는 게 좋은 부분도 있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지금 키워지고 있거든요. 풀 베기 전의 모습입니다. 근데 이렇게 되니까 태풍이라든가 강풍에 바람에 영향을 덜 받습니다. 그래서 이 풀이 이제 어느 정도 바람을 제어를 해주기 때문에 이 나무가 시달리지 않고 또 뿌리가 흔들리지 않고 정상적으로 자랄 수 있는 여건이 됩니다. 그래서 적당한 잡초는 어느 정도 일정한 크기까지는 길러주는 게 초기 어린 묘목이 성장하는 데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면 그렇죠.
그래서 보편적으로 활착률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됩니다. 이렇게 보시면 군데군데 이제 뿌리 상태가 좋지 않아 가지고 예, 죽은 경우도 있고요. 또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습니다만은 보편적으로 봤을 때 활착률 구십 퍼센트 이상은 됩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는 지금 풀을 벤 상태, 이 상태를 한번 보고 계십니다. 그래서 거의 생육 상태는 거의 균일하다시피 하거든요. 이런 식으로 이제 올해 일 년 자란 나무입니다. 일 년생 묘목을 식재를 했거든요. 그래서 이 년생이나 일 년생이나 물론 이 년생이 생육 상태는 좀 좋겠습니다만은 일 년생 묘목도 이런 식으로 멀칭을 해 가지고 관리를 하면 뭐 복합비료라든가 화학비료를 주지 않고도 잘 키울 수가 있습니다. 엄나무 오늘 풀베기 작업을 이제 오늘 마무리하고 다음에 이제 저 자랐을 때는 어느 정도 이제 한번 더 해줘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, 지금이 이제 추석이 지나고 구월 중순경이 됐기 때문에 풀은 이제 더 이상 뭐 자라지 않을 걸로 보이는데요. 예, 좀 더 자란다고 그러면 이제 겨울에 한번 더 정리해 주고 늦가을이나 초겨울에 이제 퇴비를 한번 살포해 줄 계획입니다. 그렇게 해서 더 잘 자랄 수 있도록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이 년생부터는 예, 관리를 해줘야 되겠죠. 그래서 일 년생 묘목을 잘 심어도 이렇게 잘 키울 수가 있기 때문에 봄부터 여름까지는 풀과 함께 이렇게 같이 키워주면 여름 태풍이라든가 이런 강풍에 상당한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전혀 뭐 넘어지지 않고, 이번에 태풍이 지나갔어도 어, 넘어지지 않고 이대로 다 지금 살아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나무 어린 묘목을 재배하실 때는 이런 방법도 괜찮지 않은가 싶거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